종균이나 동일해요. 같은 선상에서 출발한다. 이게 균이나. 그게 이게 프로죠. 프로나 세포나 같은 현상에서 만들어진다고. 그러면 세포가 어떻게 만들면 이 세포도 뭐냐면은 씨에이치오로 만들어진다.
N은 안 들어갑니까? 세포에?
어?
세포에 N은 안 들어갑니까? 질소.
아니, N은 안 들어가지. 왜냐, N은 그 성장하는 게 N이 들어가지. 질소는 성장시키는 데 있고 성장이 안 되면 부패로 만들어가는 거지. 그래서 발효냐 부패냐 이런 결론이 되는 거야. N은.
보통 세포막이나 이런 거는 근데 단백질로 이루어진 거 아닙니까?
아니, 단백질에 이루어지는 거는 그거하고는 관계가 없어.
예. 네.
그게 단백질이라는 것은 지금 말이지, 그게 안으로 들어가면 필수 아미노산인가 아미노산으로 변해. 그래 들어가면은 더 또 복잡한 일이 벌어지는 거야.